오늘 경남 지역은 창원과 김해 등 5개 시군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화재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9도에서 11도 분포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에 이혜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2014 갑오년 마지막 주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현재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조금 끼어 있고 아침 기온은 창원은 1.9도, 진주는 영하 5.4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지금보다 기온이 많이 올라 10도를 웃도는 지역이 많겠고요. 다만 미세먼지가 밤부터는 문제입니다. 서풍을 타고 중국과 서해상의 나쁜 물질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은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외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간간이 구름만 지날 뿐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강원도와 경상남도 일부 지역에서는 계속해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 오늘 경남 지역 큰 추위 없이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창원 11도, 양산과 의령 10도 예상되고요. 진주와 남해 11도로 머물면서 한낮에는 10도를 웃돌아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0.5에서 1.5m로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네, 내일까지 큰 추위 없이 무난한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올해 마지막 날인 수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눈비가 예보돼 해넘이를 보긴 어렵겠고요. 새해에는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